열린시장 레이싱 시간입니다. 어, 투자클럽 전문가, 객장 전문가들이 개장 전에 보고 있는 그 종목군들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먼저 명예의 전당 관심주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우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재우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종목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대원미디어라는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네, 대원미디어. 과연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건지 투자 포인트부터 하나하나 짚어주시죠.
네, 올해 일 분기 때 대원미디어는 뭐 소폭이긴 합니다만은, 예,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작년은 적자였죠. 그러나 작년에는 여러 가지 뭐 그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뭐 적자를 어, 기록을 했고, 어, 구조조정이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예, 올해 일 분기 이후부터 이제 구조적인 어떤 뭐 흑자 흐름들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겠는가. 아, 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 초죠. 네, 뭐 저작권 소송을 뭐 대원미디어가, 어, 진행을 하면서 결국 그 이제 뭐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이 완구라든가 뭐 이런 쪽에 이제 뭐, 어, 소송으로 인해서, 어, 앞으로 이제 수익 창출 효과가, 어, 좀 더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아닌가, 네, 그렇게 판단을, 에, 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면은, 아, 올해 뭐 일 분기 흑자, 아, 전환 이후에 앞으로의 뭐 대원미디어의 어떤 뭐 주가에는 뭐 긍정적인, 아, 실적에는 뭐 긍정적인, 에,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다, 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예, 블럭 그 완구인 뭐 덴카이나이츠 런칭으로 인해서, 아, 그 일단 뭐 이 덴카이나이츠가 좀 인기를 좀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에 따른 어떤 뭐 실적 기대감과 더불어서 또한 용산 재개발인데 이제 대원미디어 사옥이 네, 그쪽에 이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요 사옥 재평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겠는가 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어, 또 뭐 덧붙여가지고 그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뭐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이제 완구, 예, 업체죠. 근데 이제 만화산업 같은 경우도 어, 지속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플랫폼에, 예, 하나의 뭐 그 어떤 뭐 그 올라오고 뭐 그 축을 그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전체 이제, 에, 더 그 새롭게 이제 변모하고 있는 시장 환경에 좀 맞아 떨어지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들어보니까 작년에 적자를 기록했고 일 분기 흑자 전환했다. 그렇다면 이런 흑자 기조가 어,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데 연간 흑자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연간에 올해 같은 경우는 한 뭐 영업이익 기준으로 이제 증권가의 예상치는 한 사십억 정도 예상을, 어, 하고 있는데, 뭐 사십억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뭐 규모는 미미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turnaround 원년이 된다는 측면에서 뭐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지 않겠나 뭐 싶고요. 네, 이것이 이제 그동안에, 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제 뭐 turnaround 성공하게 된다라면은 올해 이후에 내년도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치가 주가에 반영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정부 정책 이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말씀해 주셨던 이 저작권 소송 관련돼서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건지 그리고 수익 창출이 어느 정도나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건지도 짚어주시죠.
사실 그 부분도 뭐 예측하고 수익 창출이 어느 정도나 될지는 좀, 어, 판단이 좀 뭐 어렵죠. 근데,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뭐 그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저작권 소송이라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뭐 다른 분야 같은 경우는, 에, 뭐 소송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득을 보는 기업들이 많았는데 뭐 거의 뭐 최초가 아닌가 뭐 싶어요. 뭐 그렇다라고 하면은, 에, 사실 여러 이제 그 특히나 이제 뭐 애니메이션 부분에서, 어, 소송에 승소를 하게 된다라면은 여기에 따른 뭐 수익 창출 효과는 그동안에 빼앗겼던 부분까지 감안하면 상당한 수준이 되지 않을까 뭐 싶은데 사실 뭐 최초이기 때문에 이 규모를 뭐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제 그 규모가 작다라 하더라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떤 뭐 소송에 따른, 어, 그런 인해서 뭐 승소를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 이제 수익 그 추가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에는 긍정적인 기대감이 형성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주가를 한번 좀 볼까요? 일단 어제 이 금요일 날 주가가 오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금요일에 빠진 부분들은 그냥 뭐, 아, 목요일날 급등이 나왔죠. 뭐, 그에 따른 차익 조정 성격의 이제 움직임이 아니었겠나 싶고, 에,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전체 뭐 시장 자체 좀 급락이 나왔죠. 뭐 그런 가운데, 아, 좀 이제 먼저 올라가고 뭐 돌파한 뭐 종목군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매물 나온 종목도 많이 나왔다. 뭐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은 큰 무리는 없지 않겠나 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투자 매력이 좀 있는 건지 기술적으로 좀 분석을 해주시죠.
네. 일단 차트상으로 본다라면은 최근에 이제 지난 칠월 달에 한번 급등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칠월 말 팔월 초까지 한번 조정 듣고 다시 이십일 평선 넘어서 이제 올라선 그런 상황입니다. 금요일 조정은 뭐 이십일 평선 돌파 이후에 한번 눌림목 정도로 이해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 결국 이제 지난 칠월 달에 이제 뭐 육천팔백구십 원, 거의 육천 원대 후반까지 갔기 때문에 육천 원대 중후반, 중반부 넘어가자면 차익매물이 좀 그 들어오죠, 왔죠. 예. 그렇다면은 뭐 육천 원대 뭐 중반 후반부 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쫓아가는 것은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겠습니다만, 육천 원 초반까지 내려왔다라면은 현재 자리에서는 이십일 평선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지 않겠나, 뭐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은 육천백사십 원으로 조정 마감했는데 한 육천백 원 정도로 매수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 가격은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오백오십사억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대원미디어의 앞으로의 제가 말씀드렸던 행보가 착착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거의 뭐 구백억, 천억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업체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만 원 정도로 뭐 제시, 그 중기 목표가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손절 가격은 오천오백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만 원이면 상당히 좀 높게 보셨는지 좀 긴 목표 주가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간을 예측하시는 건지 이게 valuation 매력을 감안한 어, 적정 가치라고 보고 계시는 가격인가요?
어, 일단 올해 실적 예상치만 놓고 본다 그러면 시가총액 한 구백억, 천억이면 좀 비쌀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이제 뭐 대원미디어가 일단 용산 재개발로 인해서 뭐 자산 재평가까지 갖가지 이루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뭐 장부가격이 지금 삼백이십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더 올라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가 지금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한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그 이제 안정성에다가 앞으로의 그 성장 기대감 또한, 어, 키덜트라고 해서 이제는 완구를 이제 어린이들만 사용하는 것이, 어, 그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 어, 어른들이 이제 완구를, 어, 좀 굉장히 뭐 선호하는 어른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감안한다고 하면 결국 대원미디어는, 어, 어떤 뭐 문화의 변화에 뭐 좀 중, 중심, 중심에 있는 업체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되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충분히 부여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 구백억, 천억 정도까지는 가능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원미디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을 독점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 주가는 많이 하락한 그 상황이 계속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재평가가 그만큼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 시각에서 만 원까지 목표 주가가 제시가 됐네요. 자, 이재우 전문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지점의 관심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비투자증권 영업부로 가보죠. 이성웅 대리와 함께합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종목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국금융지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한국금융지주 어떤 매력이 있는지 투자 포인트부터 살펴주시죠.
네, 우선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어, 증권사들 중에서 일 분기, 올해 일 분기 실적이 전분기 대비, 전분기와 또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 유일하게 증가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 한국금융지주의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어, 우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에 금리, 금리에, 어, 금리가 하락이 좀 예상되는 상황에서 단기 내에 채권 규모가 많은 한국금융지주가 이 금리 하락 구간에서 상품 이익이 좀 크게 좀 반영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번 주 월요일 정도에, 어, 월요일 정도의 매수 관점을 좀 유지한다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는 싸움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그리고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또 자회사의 실적 호조에 대한 부분이 한국금융지주의 그 주가 흐름을 더 탄탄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고 있고요. 지금 그 한, 그동안 좀 추가 충당금 적립으로 인해서 좀 부진했던 바로 한국투자저축은행이, 어, 최근에 충당금 환입과 또 여기에 또 예상저축은행 인수로 인해서 저축은행 상반, 저축은행 중에서는 상반기 순이익이 백오십칠억으로, 어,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는 이백구십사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이런 점이 계속 이 분기와 올해 하반기 때까지 자회사 실적이, 어, 반영이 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런 점에서 이제 이 분기 실적까지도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 당기 순이익이 오백사십일억으로 전분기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면은, 어, 그 지금 뭐 은행이랑 증권 보험 중에서 금융 안에서 좀 가장 찾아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 이야기 들어보니까 일단 이번 주에 이, 이 금통위에서의 금리 인하를 좀 점치고 계시는데 오히려 금융주들에게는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건 아닌가요?
그래서 금리 하락 같은 경우는 우선 그 금리 하락 같은 경우는 증권주에는 분명히 플러스 요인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한국투자증권에 말씀드렸듯이 단기 채권에 대한 부분, 금리가 떨어지면은 가격이 올라에 대한 기여 부분이 굉장히 크다라는 판단이 들고 있고요. 어, 우선 이거 외에 또 이제 아이비 쪽에서의 그 아이비 부분 쪽에서 한국투자증권이 지금 그, 그 비에스금융지주의 그 유상증자를 주관하면서 오월 달에 오천억 정도, 오천억 정도 어, 규모가 됐었는데, 어, 이 하반기 때 같은 경우도 삼성 에스디에스 그리고 엔에스홈쇼핑 등의 상장 주관사가 선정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비 수익이 뭐 계속 하반기 때 발생할 가능성은 크지 않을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 수익이 한 칠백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단기적이나 아니면은 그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분명 힘이 있을 만한 그런 타이밍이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단기간에 주가가 좀 많이 올랐어요. 뭐 칠월부터 주가가 많이 오른 그 상황인데 다른 금융주에 비해서도 투자 매력이 높은 최선호주라는 그 시각이신 건가요?
네, 우선 그 주가가 금융증권주들이 좀 칠월 달에 많이 오르고 팔월 초에 좀 조정을 받는 구간이 있는데, 뭐 이 정도 조정이면은 저는 오히려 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칠월 말에 사만 삼천 원 주가가 사만 칠천 원까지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상 올랐, 뭐 며칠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사만 칠천 원대 정도로 조정받는 폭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사만 삼천 원대 매수를 했던 투자자들이 지금 이 가격을 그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간단하게 주가는 보유한 투자자들이 팔지 않으면은 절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러기 점에서 아직 그 사만 삼천 원대 매수했던 투자자들은 아직 매도를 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외국인 투자가들이 지금 아, 규모가 아주 크진 않지만 지금 닷새 연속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봐야 되는지도 좀 간단하게 점검해 주시죠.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이라는 부분이 좀 되고 있고요. 지금 뭐 기관 외국인 쪽에서의 차익 실현 어, 매도가 말씀드렸듯이 차익 실현 규모가 조정폭이 크지 않습니다. 뭐 차익 실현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기관 쪽에서 매물을 계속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쪽에서의 매도도 신경 쓰는 게 중요하지만 기관 쪽에서의 매수폭이 더 커지게 되면은 어, 이 부분이 외국인의 이 끌어올렸던 그 매수폭을 기관이 이어받을 가능성도 어, 긍정적으로 한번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가격 전략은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지금 현재 사만 칠천이백 원 중초가대 나타나주고 있는데요. 우선 사만 육천 원대, 사, 어, 이만, 어, 사만 오백 원대에서 매수를 우선 일 차적으로 걸어보고요. 개인적으로는 반등이 좀 일어날 거란 판단이 들고 있는데 오늘 장 끝날 때까지 뭐 사만 칠천 원 선에서 후반대도 유지를 하게 되면은, 어, 과감하게 매수하는 전략도 나쁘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요. 어, 좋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장기적으로 한 칠 퍼센트 정도에서 사만 구천 원, 손절가는 사만 삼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가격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점의 관심주 한국금융지주입니다. 목표 주가 사만 구천 원, 손절가격 사만 삼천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자, 앞서서 점검해봤던 명예전당 관심주는 대원미디어였는데요. 목표 주가 만 원, 손절가격 육천, 오천오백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열린시장 레이싱이었습니다.